피부 진정 마스크의 모든 것, 여드름과 피지 고민을 날려줄 마스크들. 아니 웬걸. 얼굴에 착 붙는 마스크팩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포장을 뜯어보니 젤리 에센스가 흠뻑 들어있었어요. 얼굴에 마스크를 올리고 흘러내리지 않아서 편리했고요. 피부 진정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서 사용 후 한층 차분해졌어요. 보습감도 오래 유지되어 건조한 날씨에 딱 좋았고요. 넉넉한 에센스 덕분에 팔, 다리까지 발라봤어요. 피부 자극도 없어서 민감성 피부에도 안심이었고요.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피부 탄력을 위한 호일 마스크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바노바기 비타 칵테일 에이지 호일 마스크 10개입짜리 4개를 준비했어요. 깔끔한 포장 안에 들어있고요. 이제 하나 꺼내서 사용해볼게요. 호일 마스크라서 앰플이 쉽게 증발하지 않고요. 촉촉함이 오래 유지된다고 하네요. 얼굴에 붙여보니 밀착력이 좋고 피부가 촉촉하게 감싸지더라고요. 20분 정도 기다려주었고요. 떼어내고 나면 남은 앰플로 목과 손까지 바를 수 있대요. 피부가 탄탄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게 아주 만족스럽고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다음 리뷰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피부에 탱탱함과 촉촉함을 줄 수 있는 마스크팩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바노바기 비타제닉 젤리 마스크 시카를 꺼내봤어요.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라 넉넉하고요. 한 팩에 30ml라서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어요. 팩을 얼굴에 올리고 잠시 기다려봤고요. 바로 피부가 촉촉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앰플이 젤리 제형이라 흐르지 않고 피부에 쏙 흡수되더라고요. 이제 마스크팩 떼어내고 나면 남은 에센스로 목이나 팔에도 발라볼게요. 피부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환절기에 딱인 것 같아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